안녕하세요. 온취를 오랜만에 보는 날 반갑네요.
와. 너, 너도, 너도 해줘. 턴다운을 한 기현이.
언지의 서울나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뭐지? 여긴
알, 알림 설정.
아 다시 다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다시. 여기 봤어?
<laughs>
너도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죠?
<laughs> 안녕하세요. 언지, 언지 튜브입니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겐세.
언니 너무 섹시해요.
너무 섹시해요, 오늘. 약간 그거 같아. 그 약간 그 프란체스카에 나오는 약간 그런 만화에 나오는 그런 사람.
그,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
야, 근데 진짜 다 블랙, 블랙, 블랙 안에도. 이기현 씨.
뭐야, 네?
엄마가 해줬어.
어, 진짜로?
어제 어제
왜 이렇게 잘하셔, 근데?
어머니 원래 금손이셔.
어제 엄마가 해줬어.
맞아, 금손이셔.
대박. 진짜.
얘들아, 세 시간 걸렸어.
세 시간이면은, 어, 많이 어.
어, 어, 좀 걸리긴 했구나.
세 시간 걸렸어.
근데 이게 그림, 어, 조금이라도 멀쩡한 사진 찍어볼까? 너, 너 거로 같이 찍어, 찍어줘.
솔직히 아이폰으로 해야 돼.
어플 괜찮은 사람.
어, 아이폰으로 찍자.
난 갤럭시하고 내 모든 셀카는 카카오톡 그 폴더에 있어.
셀카는 아닌 것 같아.
내 걸로 안 찍어.
모자라도 한번 써볼게.
모자? 어, 뭐야, 귀여워.
모자는 귀여운데 얼굴이 안 귀여워. <laughs> 잠시만.
얼굴이.
얼굴이 안 귀엽대.
아니, 모자만 귀여워. 어? 아주 좋아요.
네, 네, 아주 좋아요. 근데 사실 난 내 얼굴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어, 일단 보내주, 보내주기만 해봐.
잘 안 보여.
아, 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맛있겠다. 우와. 저요.
나 차이가 나잖아, 이렇게 되면.
고정돼 있고요.
네.
가운데 있는 그걸 드래그 하시면서 그라데이션 순서로 맞춰주신 다음에 주황색 버튼 눌러주시면 점수가 나오시거든요. 영 점이면 더 맞추신 거고 점수가 낮을수록 많이 맞추신 거예요.
점수가 낮을수록 많이 맞추는 거죠.
기현 씨와 혜윤 씨는 거울샷을 찍고 있어요.
롱다리 자랑 중.
롱다리 자랑 중. 롱다리 자랑 중.
리얼 롱다리야.
야, 롱다리야, 리얼. 아, 이뻐. 웃지 마세요, 언니. 웃지 마세요.
열정을 다하고 있는 언지씨.
너무 예쁘다.
그녀가 사진을 찍으러 떠난다. 열심히 찍는 진주씨.
셀루리안 블루? 이번 거 되게 예쁘던데? 셀루리안 블루가
저거 같아. 아. 둘, 어? 모델기. 하나, 둘. 응, 케이크도 하나 먹고 스콘도 하나 먹고.
케이크도 먹자, 우리. 크레이크 맛있겠다.
디저트 일 차.
일 차야?
여기는, 네! <laughs> 일 차라더라고.
아, 이 차 됐어?
<laughs> 이, 이 차도 있대.
아, 너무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않거든?
콘이랑 딸기 크레이프 케이크.
이게 이렇게 해서 영역을 지정하는 거여가지고.
그리고 뭔지 모르겠는 음료를 네 잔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다 안 나오지?
안녕.
노래는 뭘로 할래?
불자.
하나, 둘, 셋.
음, 근데 알갱이 크레이프 이렇게 먹는 거잖아.
이렇게 먹는 거야? 그렇네요.
아, 난 근데 진짜 테라가 너무 맛있더라.
어, 테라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나 테라, 테라 마신 이후.